여러 가지 사각형 할 때 선생님은 살짝 순서를 바꿔서 하는데 사각형의 상관관계부터 합니다. 사각형에서 여러분 여러 번 얘기했었죠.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가장 조건이 까다로운 친구다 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냥 사각형이다 라고 한다면 얘는 선분 네 개랑 꼭지점 네 개만 있으면 돼. 선분이야 여러분. 곡선이면 안 돼. 알겠지? 어, 선분이야. 그러면 이상하게 생겨도 된다고. 음. 이렇게 생겨도 요거는 사각형이에요. 꼭지점 하나 둘 셋 넷에 선분 하나 둘 셋 넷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조금 까다로워진다면 뭐가 나와요? 이제 한 가지 조건을 추가를 해서 사다리꼴 나오는 거고요. 사다리꼴은 정의가 뭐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어, 평행. 한 사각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다 써주셔야 해요. 평행한 사각형 점점점. 자, 그러면 사다리꼴은 대충 그림 이렇게 좀 오버해서 그려주면 되겠네요. 그쵸? 오버해서 이 정도로 그려, 그려 놓읍시다. 음. 자, 그리고 평행 사다리꼴보다 답을 벌써 말해버렸네. 조건이 또 하나가 추가가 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제 여기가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공부하고 있는 평행사변, 평행사변 형이고 정의는 뭐다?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그러면 평행사변형 그릴 때는 여러분 또 오버해서 옆으로 길쭉하게 그려주는 편이에요. 애매하게 그려놓으면 이거 마름모인지 평행사변인지 헷갈릴 때 있죠. 그쵸? 자, 평행사변형에서 또 조건을 까다롭게 한 가지를 해주면 이제는 옳지. 어, 얘는 마름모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마름모는 그래서 정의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쓸 거고요. 직사각형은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 나올 거고, 자, 그래서 마름모를 옳지 이렇게 그릴 거고, 직사각형도 이렇게 그릴 거고, 최종적으로 그래서 뭐 나와요?
정사각형.
정사각형이에요. 나올 거예요. 자, 여러분 요거 하나에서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사다리꼴에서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돼요?
한 쌍의 대변이 한 개 더 평행해야
한 쌍의 대변이 한 개가 더 평행하다. 아, 그래요. 그것도 좋고, 또
이웃하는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이다. 또 좋은데 그거는 뭐 때문에 안 될 때가
마주보는 각의 합.
등변 사다리꼴.
있다? 그쵸. 어, 이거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다. 등변사다리꼴 때문에. 알겠죠? 이게, 이게 등변사다리꼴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등변사다리꼴은 이런 경우에 요렇게 생겨먹은 이거 등변사다리꼴에 지금 대각선을 그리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얘 등변사다리꼴 맞죠 지금? 그러면 이게 참 희한한 친구라고. 등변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다리꼴이면서 평행사변형이면서 평행사변형이면서 마름모의 조건과 직사각형 조건을 다 가지고 있으면 그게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맞지? 평행사변형이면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다 같으면서 동시에 내각의 크기가 모두 다 같으면 그게 정사각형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런데 등변사다리꼴은 지금 참 희한한 성질을 가져요. 지금 이렇게 생겨먹은 등변사다리꼴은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요. 그치? 대각선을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건 뭐의 성질이에요? 얘는 마름모의 성질이에요. 그쵸? 자, 그리고 지금 얘랑 얘는 대각선인데 대각선이 어때요?
길어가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그쵸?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건 뭐의 성질이에요?
있어.
평행사변형의 성질 아니에요. 마름모의 성질도 아니고 직사각형의 성질이에요. 그쵸? 자, 그러니까 뭐라고? 요렇게 특이하게 생긴 등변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의 성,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갖고 있지 않아요.
말하면
얘는 두 쌍의 대변의, 대변이 그 대변의 길이가 같지도 않고요. 얘랑 얘는 길이가 같지만 얘랑 얘는 길이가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지도 않아요. 그치? 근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안 갖고 있는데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마름모의 성질은 가지고 있어. 그리고 대각선이 그 길이가 같은 직사각형의 성질도 가지고 있어. 그렇지만 얘는 정사각형은 아니야. 그치? 어, 평행사변형을 걸, 거쳐서 가지 않았어요. 그쵸? 어. 그래서 지금 은창이가 얘기한 거에서 조심해야 돼. 이웃하는 두 가지 크기의 합이 백팔십이에요 라는 건 이렇게는 맞지만 이렇지는 않기 때문에. 그쵸? 어, 그래요. 어, 그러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어, 이렇게 써주는 게 낫겠죠. 음. 그래요. 자, 그리고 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라고 나와주면 되겠네요. 그쵸? 자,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어때야 돼요, 이제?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대각선이 수직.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그치?
대변의 길이.
수직으로 만난다. 이게 평행사변형은 여러분 이미 대각선끼리가 얘랑 얘가 서로를 이등분해요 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직교, 수직으로 만난다 라는 것까지 있으면 이게 마름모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추가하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라는 거. 그치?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평행한 상태에서 얘랑 얘가 길이가 같아진다면 그게 마름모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그쵸? 어, 여러분 이런 조건이 하, 까다롭죠. 까다롭죠. <clears throat> 자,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때야 돼요, 이제?
내각의 크기가
이번에는 이웃하는 두 변이 아니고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 아, 그치? 이게 이제 마주보는 각끼리의 크기가 합했을 때 백팔십이, 아니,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은 상태에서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을 때 그러면 구십, 구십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맞죠, 여러분? 어. 자, 그리고 또 뭐 있죠? 아까 여기에서 뭐라 그랬었지? 얘는 평행사변형은 아닌데 직사각형의 성질을 갖고 있는 게 뭐였죠? 대각선이 길이가 같아요. 그쵸? 어. 대각선이 길이가 같다라는 거네요. 오케이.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을 하는 상황에서 길이까지 같아진다라면 얘랑은 달라요. 얘는 수직으로 만난다예요. 얘는 길이가 같다예요. 그쵸? 그렇다라면 이건 직사각형이 됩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자, <clears throat> 반대로 가져가면 되죠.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대각선끼리의 길이가 같아지면 되는 거고요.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이제 이웃하는 두 각끼리의 얘랑 얘각의 크기가 같아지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쵸? 요 내용이 와주시면 될 거고, 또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그리고 이웃하는 두 변끼리의 길이가 같다가 와주시면 이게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거네요. 그쵸? 어, 그래서 우리 포함관계를 그림으로도 표현할 수 있죠, 여러분? 사각형, 사다리꼴, 그리고 사다리꼴보다 까다롭게 어떻게?
평행
평행 사변형, 그 안에는 마름모가 있고
마름모 직사각형.
<clears throat> 직사각형이 있고 그 동시에 정사각형이 있어요 라는 거였는데, 여러분 안 되는 건 뭐였고 되는 건 뭐였어요?
안에서 밖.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건 된다 안 된다? 정사각형은 사각형이다가 안 돼?
돼요.
어, 그래. 아이들아, 이거를 니네가 직접 말로 해보고 하라고. 알겠어요? 항상. 어.
밖에서 안으로 들어.
사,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헷갈려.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 어, 맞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그래, 선생님도 참 그걸 둘 중에 하나를 기억을 하는 걸 참 못했어. 근데 그럴 때는 안 되는 게 뭔지를 확실하게 외워. 그러니까 되는, 되는 게 하나가 이게 확실하면 나머지 하나는 안 되는 거야. 정사각형은 사각형입니다. 되나요? 이건 너무 당연해요. 그쵸? 그 사각형은 정사각형이에요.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어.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건 오케이예요. 밖에서 함부로 들어올 수 없어요. 오케이? 응. 이거 여러분 더 큰 조건이 뭐예요? 그러니까 더 루즈한 조건이 뭐예요? 남자 한태윤. <laughs>
한태훈이 누구예요?
그
여러분 남자가 훨씬 더 큰 조건이죠, 그쵸? 남자애는 서준이도 있고 민준이도 있고 용준이도 있고 은창이도 있고 정수도 있고 또 누구야? 윤구인도 있고 나도 있고 <clears throat> 우리 상원쌤도 있고, 그치? 근데 한태윤은 남자 중에 하나야, 그치? 자, 한태윤은 남자다? 돼요. 남자는 한태윤이다? 이거 맞는 말인 것 같긴 하지만 좀 이상한 거예요.
너가 얘냐?
그쵸? 어.
응.
다르죠, 여러분? 다른 거 알겠어요? 어. 또 여러분 카테고리가 큰 게 뭐예요? 사과가 있고 여기에 아니 아니 반대로 썼다. 어.
과일.
과일이 있고 여기에 사과가 있는 거네요. 그쵸? 어. 과일은 사과다 이상한 거예요. 사과는 과일입니다. 얘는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왜냐? 과일에는 파인애플도 있거든. 키위도 있고요. 어, 망고도 있고요. 그쵸? 알겠습니까? 어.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명제에 대한 얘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나중에 다룰 얘기니까. 어. 여러분 요거만 지금 빨리 씁시다. 어, 쓰다가 갑시다.